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500만원대에 정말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안전성, 내구성, 주행 질감까지 정말 좋은 국상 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이 제네시스 차량 1인 신조 차량으로 한문이서 꾸준히 관리를 해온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외관부터 엔진 미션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안쪽에는 8단 미션과 앞쪽에는 물결무늬 라이트까지 적용된 정말 외관 디자인까지 정말 멋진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 330 럭셔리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2011년 6월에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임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 참봉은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특가 할인으로 준비한 금액 480만 원, 480만 원에 이 제네시스 BH 차량 한번 만나보시죠. 보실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관략이 정말 쉬운 실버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보게 되면 돌뜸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본네트나 앞 범퍼 쪽에도 뭉컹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점 상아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가래점으로는 그 전방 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쩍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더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휀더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역시나 1인 신조 차량답게 굉장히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30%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 한번 비춰볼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트렁크 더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다까지 제가 이렇게 사선으로 빗대어 보고 있지만 어디 하나 흔적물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연식 대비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립 쪽에는 1, 2번 슬로치 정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연식 대비 짧은 킬로스 차량이라서 그런지 정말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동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단문 쪽을 봐주시면요. 눈무신 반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멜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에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프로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 기어 노브 쪽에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스포츠 모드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다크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세월의 무색함이 느껴질 정도로 정말 깔끔한 핸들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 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부터 트리창 메뉴의 버튼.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피과 핸들 열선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41,131km 주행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실내 공간 넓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3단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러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BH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 트레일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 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2011년 6월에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찬봉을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특가 할인금액으로 준비한 금액 480만원, 480만원의 제네시스 BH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래 절차까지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 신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